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16회 국무총리배 세계바둑 선수권대회 4강전이고요. 한국의 김승구 선수와 태국의 소란나라 퐁사카린 선수의 대결입니다. 김승구 선수 백이고요. 그리고 소란나라 퐁사카린 선수가 흑입니다. 태국 선수는 5단이고요. 그리고 한국 김승구 선수는 7단이고요. 이 대국을 이기는 사람이 결승에 진출하게 되겠죠. 김승구 선수 두 칸 협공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이렇게 흑이 손을 빼니까 유유히 한 칸을 뛰면서 이 흑을 공격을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소란나라 선수도 손을 뺐고요. 3-3을 차지를 하고 계속 흑은 손을 빼가면서 갑니다. 이쪽으로 이제 막으면 흑이 여기 이제 붙여가지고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실속이 없다라고 보고 백은 귀를 먼저 차지를 했고요. 흑도 이렇게 가볍게 나왔고요. 여기서 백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 흑을 갈라갔어요. 밀면은 자연스럽게 뛰거나 늘어서 끊어가겠다는 거죠. 흑도 여기서 여기를 하나 붙이고요. 이렇게 하고 연결을 했죠. 백이 이렇게 밀어가는 게 사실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자, 흑이 여기를 이렇게 갔는데 여기서 이렇게 젖혀간 수가 좀 아쉬웠어요. 여기서는 흑의 입장에서는 이 자리를 들여다보는 게 인공지능이 좋다고 하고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 갈라가지고 백을 압박을 가야 된다. 요거 안에서 이렇게 두는 거는 너무 빨랐다는 거죠. 이렇게 젖혀간 수가 좀 실수였고요. 여기를 나오니까 흑이 모양이 사실 너무 안 좋아요. 여기가 힘이 없는 모양이죠. 형태가 나오고 여기를 뛰어가는 거는 선수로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붙여갔죠? 지금도 흑이 늘면은 여기에 약점이 있어서 흑이 곤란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막았고요. 그러고 나서 백이 나오고 요수가 이제 흑의 승부수죠. 여기서 결과가 썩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백한테 여기를 다 집으로 줘서는 바둑이 좀 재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좌변에 침투를 했고요. 자, 김승우 선수 공격을 갑니다. 요건 하나 선수 자리고요. 이게 선수긴 한데 백이 여기에 오면서 도리어 이 흑돌이 굉장히 약해졌어요. 이 흑대마 조심해야 되고요. 붙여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백이 여기를 이렇게 두고 싶지만 이렇게 치고 이렇게 또르르 나가는 게 흑이 기분이 좋기 때문에 백은 여기를 젖히고요. 한 칸을 뛰어갔고요.
자, 흑이 여기를 뒀어요. 이제 살기만 하겠다는 거죠. 백의 입장에서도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는 거는요. 여기에 일단 약점이 있죠. 뭐 이쪽이라든지. 그래서 이거는 좀 무리가 되겠고요. 지켜가고 흑이 이제 살았어요. 살고 있고요. 네, 흑도 이렇게 산대까지 진행이 됐는데, 그리고 나서 여기를 잇고 이제 공격을 와요. 그러니까 백은 이제까지 여기에 굉장히 튼튼한 세력을 만들어 놨고요. 이 세력을 활용해서 호구를 쳐가면서 이 흑도를 공격하는 거죠. 자, 막아가니까 눈 모양을 없애고 여기를 이제 끊어서 흑은 아직 미생이에요. 백이 한 번 더 두면 이 흑은 못 살아있어요. 여기에 이제 한 집이 나는 맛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흑도 이제 나가면서 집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젖혀서 여기를 호구를 치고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젖혔죠. 여기서 흑이 이제 여기를 갔죠. 이제 뭐 이렇게 두면 자연스럽게 단수를 쳐서 나가면서 눈 모양 만들겠다는 건데, 여기서 백은 김승우 선수가 기회를 포착합니다. 치받고 눈 모양 없애고 바로 끊어가죠. 김승우 선수가 기회가 오면 굉장히 잘 잡는 스타일이에요. 쉽게 놓치지 않는 스타일이죠. 이으니까요. 여기를 이제 차지를 했죠. 자, 여기를 두니까 여기서 김승우 선수의 날카로운 또 정확한 수읽기, 여기를 젖혀서 이렇게 놓아버리니까 이게 연결이 됐어요. 만약에 이렇게 막으면은요, 패처럼 보이지만 백이 이쪽을 따면 양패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완벽하게 연결이 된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를 따고 이제 단수를 치고요. 늘어갔고요. 이제 흑은 사실 지금 요 수로 인해서 요거랑 요거랑 맛보기로 완성을 했어요. 하지만 백한테 이 자리를 뺏겨서는 계속해서 백이 굉장히 우세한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흑은 사실 좀 많이 버텨야 되는 상황이에요. 바둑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자, 흑의 여기가 마지막 승부수인데요. 자, 백집을 깨면서 백을 공격하려고 들어갔는데 오히려 <laughs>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중앙이 잡혀가지고는 이 장면에서 흑이 기권을 했습니다. 기권을 하면서 김승우 선수가 승리하면서 결국 한국의 결승 진출이 확정됐습니다.